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아, 오늘 경기를 위해서 감독이 준비를 많이 했다고 들었습니다. 훈련도 엄청난 양을 소화했다고 들었는데요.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 오늘 경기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지현입니다. 아, 경기 전에 두 감독을 만나봤는데요.
네.
뭐 얼굴 표정부터 상당한 긴장감이 흐르는 그런 매치입니다.
아하. 자, 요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어, 집중력 가져야죠.
티아고. 프랑크 레이카르트가 공 잡습니다. 잭 그릴리시 볼 회전시킵니다. 잘 끊었어요. 태클 좋습니다. 티아고. 공이 나가버리는군요. 좋은 태클이었습니다. 자, 테오.
자, 좋습니다. 넘겨야죠.
카푸 동료를 바라봅니다. 호제르 이바니에스. 자, 안데르송.
자, 올라가죠.
좋은 기술 로빙 패스. 자, 전개해야죠. 더브라이너. 프리킥 선언됩니다. 아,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 따냅니다. 프리킥 직접 슈팅. 키퍼 멋진 다이빙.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세징야. 세리오 고메스. 다시 넘겨줍니다. 지원해주고 있는 동료 선수가 있거든요. 자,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더브라이너! 수비의 멋진 블로킹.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굴리트에게 공 건네줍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슈팅! 손 맞고 포스트 맞고 필드로. 언제나 적절한 일카이 귄도안. 슈팅 시도. 테오, 아, 슈팅 막았어요.
오, 슈팅 블로킹 좋습니다, 테오.
세징야 공 잡습니다. 마치 아구에로 같은 움직임을 보여줄 때가 있는 세징야인데요.
그렇습니다. 정말 역습에 또 특화된 돌파력과 오른발 한 방이 있죠.
네. 자, 덕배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혼란 받아줍니다.
자, 파이널 서드 진입하나요?
네, 기회죠.
결정적 기회. 아, 기가 막힌 골입니다.
야, 환상적인 득점입니다.
결국은 득점합니다. 아, 오늘 경기 사실 치열한 접전이 될 줄 알았는데 한 팀이 일방적으로 슈팅을 많이 때렸거든요. 결국 그 중에 하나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어, 상당히 팽팽한 경기로 예상을 했었는데요. 오늘 잘하네요. 슈팅도 많고 어, 득점도 확실히 해주고 있습니다.
레이카르트가 공 잡습니다. 볼터치하는 카푸. 테오입니다. 파울로 말디니. 공 잡는 세징야. 나바스 빠르게 움직입니다. 아, 좋은 태클입니다.
야, 태클 좋습니다.
반데르송. 세징야 공 잡습니다. 아, 각도 조절이 살짝 안 됐군요. 살짝 벗어납니다.
아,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찬스였는데요. 집중력이 아쉽습니다.
일카이 귄도안 정말 번뜩이는 선수입니다. 주심이 휘슬, 주심의 휘슬과 함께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세르히오 고메스. 줄 곳을 찾는 카일 워커. 루드 굴리트 공 잡습니다. 장지현 위원이 첼지현으로 불린 이유가 사실 굴리트부터 시작됐다면서요.
아, 그렇습니다. 굴리트 선수의 첼시행이 저의 첼지연이 된 계기죠.
열렸죠? 슛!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 나왔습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코너킥 수비하던 팀은 잘 끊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컨 볼 상황에 대한 대비도 잘 되어 있죠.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칭.
자, 바로 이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감독이 이 키퍼를 계속 기용하는 거죠.
아, 위험할 수 있었는데요. 펀칭으로 걷어냅니다. 자, 주심이 그냥 넘어가질 않습니다. 반칙입니다.
그렇습니다. 뭐 반칙이 확실하죠.
자, 공간을 찾아내질 못했군요. 프리킥 아쉽게 빗나갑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런 거리에서의 프리킥은 정말 예민한 감각을 요구하거든요. 아쉽게 됐습니다.
야야 투레입니다. 공 잡는 귄도안. 레이카르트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공 잡는 펠리피 안데르송. 티아고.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로드 관중들은 열광합니다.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네, 다시 팽팽한 승부가 시작됩니다.
결실을 봅니다. 결국은 골망을 갈랐습니다. 아, 오늘 많은 슈팅을 때렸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상대팀은 사실 슈팅을 많이 허용해도 잘 버티고 있었는데 결국 무너졌습니다. 야, 좋은 공간으로 들어가더니 결국 본인이 마무리를 해버리네요. 대단한 득점입니다.
굴리트 움직입니다. 레이카르트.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아, 패스 좋네요. 조기회. 이 팀 불타오르는군요. 추가골이 터집니다.
어, 공격진들 컨디션 좋죠?
한 골 추가합니다. 시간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한 번 득점합니다. 현재 스코어 이 대 일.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일카이 귄도안. 일카이 귄도안 계속 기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이선과 공격 진영까지 넘나들면서 득점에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크로스를 막아내는 테오 에르난데스.
네, 미리 예측을 잘했죠?
테오입니다. 중원을 지켜냅니다. 자, 오늘 경기에 홈팀이 앞서가고 있는 상황. 경기장 분위기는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선수들도 신나고 홈팬들도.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키퍼 방어해냈고요. 공 흘러갑니다. 올릴 수 있는데요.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크로스 기회. 오늘 경기 이제 딱 사 분 남았습니다. 패스 건네받는 굴리트. 레이카르트예요. 공 넘겨받는 더브라이너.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어, 잘라냅니다.
아, 커팅 좋았습니다.
이 선수 어느 위치에서든 위협적입니다. 더브라이너.